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카메라 렌즈는 팔려서 사진을 남깁니다. 안녕하세요, 한상준입니다. 오늘 리뷰할 렌즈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캐논의 EF-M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STM 렌즈입니다. 각 카메라 브랜드 마운트를 대표하는 축복 렌즈가 있는데요. 뭐 캐논의 축복, 소니의 축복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캐논의 크롭 미러리스 EF-M 렌즈군에서는 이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가 축복 렌즈입니다. 캐논의 크롭 미러리스 EF-M 렌즈군은 어떻게 보면 좀 계륵 같은 마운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가성비 좋은 렌즈가 많은 것 같으면서도 또 정작 쓸 렌즈가 딱 많진 않아요. 대표적으로 인물용 렌즈, 좀 아웃포커싱이 확 돼서 배경이 날아가는 그런 인물용 렌즈로 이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와 최근에 발매된 삼십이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렌즈, 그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어, 삼십이 밀리미터가 요즘에 나왔으니까 그 전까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캐논 미러리스 렌즈군에서 거의 유일하게, 그러니까 어댑터 사용을 하지 않고 거의 유일하게 아웃포커싱을 시켜서 인물 촬영을 할 수 있는 렌즈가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였어요. 비록 제가 지금은 캐논 미러리스군을 거의 정리해버려서 없지만, 어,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로 많은 사진들을 찍었었거든요. 그 사진들을 토대로 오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를 쓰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뭐니뭐니 해도 휴대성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얘는 팬케이크 렌즈라고 해서요. 어, 렌즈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서 휴대가 매우 용이합니다. 무게도 백오 그램으로 진짜 가벼운 무게라고 할 수가 있죠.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의 두 번째 장점은 가격입니다. 가격이 신품 기준으로 십육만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중고로는 십만 원대 초반대로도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캐논 미러리스에서 듀얼 픽셀이 적용돼서 좀 쓸만해진 다음에 나온 카메라들 중에 가장 저렴한 카메라가 엠 백이거든요. 걔가 삼십구만 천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EF-M 렌즈와 어, 엠 백을 같이 하면은 오십오만 오천 원 정도의 가격이 돼서 뭐 웬만한 하이엔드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어, 인물을 아웃포커싱 시켜서 어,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의 세 번째 장점은 범용성입니다. 얘는 이십이 밀리미터라서 어, 캐논 미러리스의 crop factor인 일 점 육을 곱하면은 뭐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화각이 되는데요. 원래 이 삼십이 밀리미터 화각이 인물사진, 풍경사진, 스냅사진, 뭐 웬만한 거를 모두 찍을 수 있는 그런 범용적인 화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범용성이 좋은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에 조리개 값은 에프 이 점 영부터 개방이 돼서 꽤 밝은 렌즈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두울 때 촬영해도 좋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심도 표현도 가능합니다. 캐논 크롭 미러리스 렌즈군 중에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가 가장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얕은 심도, 아웃포커싱 사진을 찍을 수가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요즘 스마트폰이 좋아져서 인물 모드나 라이브 포커스 같은 기능으로 그 아웃포커싱을 흉내낸다고 할지라도 어, 확실히 그 밝은 조리개가 주는 그런 얕은 심도의 감성을 따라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가장 쉽게 잘 나타낼 수 있는 렌즈가 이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인 것 같아요. 이 렌즈는 이렇게 범용적인 화각과 에프 이 점 영까지 개방되는 조리개 값을 갖고 있어서 뭐 인물 사진에도 좋고 음식 사진 찍기에도 좋고 카페놀이, 뭐 스냅, 풍경, 정물 사진 이런 거의 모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렌즈입니다. 그리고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의 부가적인 장점으로 최소 촬영거리가 가깝다는 점도 있습니다. 디에스엘알 쓰시는 분들이 음식 사진을 이렇게 가까이 대고 찍을 때 초점이 안 잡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렌즈가 갖고 있는 고유의 특징인 최소 초점 거리보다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초점이 안 잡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는 십오 센티미터만 떨어져 있으면은 초점이 잡혀서 어느 정도 간이 접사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을 것만 같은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도, 어, 단점이 없진 않습니다. 일단 단점으로는 에이에프예요. 뭐 미러리스 렌즈니까 핀이 많이 튀거나 그러진 않는데 속도가 약간 아쉽습니다.
렌즈가 화질에 비해서 에이에프 속도가 조금 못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특히 그 듀얼 픽셀이 적용된 엠 파이브 이전의 모델인 M, 엠 투, 엠 쓰리 이런 모델에서는 오, 에이에프가 상당히 느린 걸로 되게 악평을 받았던 렌즈인데요. 그래도 듀얼 픽셀이 적용된 이후의 모델인 엠 파이브, 엠 식스, 엠 오십, 엠 백 이런 카메라들에서는 속도가 그렇게 느리진 않습니다. 그래도 약간씩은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 에이에프 속도예요. 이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의 두 번째 아쉬운 점은 빛갈라짐입니다. 어, 이게 밝은 렌즈니까 여행지에 갔을 때 이제 밤에 얘만 가지고 나와서 가볍게 사진을 찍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음, 밤에 사진을 찍을 때는 고정을 시켜놓고 장노출을 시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확실히 빛갈라짐이 쨍하게 예쁘게 갈라지는 렌즈들이 야경사진이 멋있기 마련인데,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는 빛갈라짐이 어, 되게 좀 지저분한 편이에요. 조리개를 많이 조여도 그렇게 날카롭게 나오지는 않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장노출 야경 사진을 찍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이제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의 평점을 매겨보겠습니다. 화질은 삼 점 오 점입니다. 이 렌즈의 엄청나게 작은 크기를 생각하면은 오, 되게 준수한 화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보케는 삼 점입니다. 그렇게 예쁘지도 않고 그렇게 지저분하지도 않아요. 가성비는 만점인 오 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캐논의 신점팔 다음으로 가성비가 좋은 렌즈가 아닐까 싶어요. 에이에프 이 점입니다. 약간 느려요. 만듦새는 이 점입니다. 렌즈가 너무 작아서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이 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휴대성은 당연히 오 점 만점입니다. 어, 이거보다 휴대성이 더 좋은 렌즈가 있을까 싶네요. 화질에 곱하기 이를 해서 평점을 매겨본 결과 어, 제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에 대한 평점은 삼 점 사삼 점입니다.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의 총평을 해보자면 음, 가장 적은 투자로, 여기서 투자라는 거는 비용적인 부분, 무게적인 측면 모두를 말하는 건데요. 어, 가장 적은 투자로 폰카와는 확실히 구별되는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렌즈가 아닌가 싶어요. 휴대성도 너무 좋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고, 하이엔드 똑딱이 카메라나 아니면 미러리스라도 번들 렌즈만 쓰시는 분들은 어, 핸드폰 카메라에 비해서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이십이 밀리미터 렌즈로 최대 개방을 시키면서 좀 아웃포커싱을 시켜서 사진을 찍다 보면은 아, 이래서 사진을 찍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캐논 이십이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영 렌즈 리뷰였고요. 어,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